근데 어쨌든 레오 형도 지금 뮤지컬 계속 하면서도 사실 본인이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이제 이렇게 하려고 약간 참여를 하는 버전이다 보니까.
대단해 진짜.
레오 형 전화해보라고? 혹시 잠깐 통화 괜찮으십니까?
어, 말해.
스피커폰으로 그럼 바꿔도 되겠습니까? 본인은 괜찮다고 하는데 내가 듣기엔 사실 안 괜찮긴 했는데 본인이 괜찮다고 했으니까.
아니 너무 힘들어 진짜.
형!
택운이 형.
어.
아이고, 이번 곧 저희 내일 모레 이제 공연이잖아요.
울어? <laughs>
우는 거야? 바로 얘기 듣자마자 우는 거 아니야?
우는 거야 꼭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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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복받쳐 올라요?
정말 미안해. 근데 형이 한 3년 만인 것 같아.
<laughs> 갑자기 복받쳐 올랐어. <laughs>
진짜 울어? 형.
야.
나 진짜 한 3년 만인 것 같은데.
형이 얘기 좀 해요. 감정이 너무 복받쳐 올랐나 봐요.
진짜 근데 너무 힘들 거예요 진짜. 택운이 형도 그렇고 어쨌든 맏형으로 데뷔 때부터 단 한 번도 우리 애기들한테 정말로 안 감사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. 진짜 절대 팬들 욕되게 하기 싫었고 우리도 진짜 부끄럽지 않은 진짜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려고 되게 <laughs> 형!
아니, 레오 형이 전화하기 전부터 약간 되게 빠져 있었나 봐.
아 진짜로?
약간 또 우리 그걸 보면서. 여보세요?
어, 재환이가 뭐 말하려고 그러는
아, 그냥 형 이러고 말았어요.
형
거야.
진짜 근데
형 우는 거 나갔니, 재환아?
네, 근데 너무 고마워요 형 진짜. 진짜로 약간 형한테 그렇게 말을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.
형이 정말 조금만 더 잘 됐으면.
아니에요 형. 형 지금도 그리고 다 알 거예요 진짜.
중간에 내가 잘 되면 우리 동생들만 좀 편하게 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따라주질 않나?
아니에요 형. 진짜 나 형한테도 진짜 막 얘기하고 그랬잖아. 난 형 존경한다니까 진짜로. 그 정도로 형은 나한테 우상이고
끊겼어.
아, 진짜? 우리 애기들도 건강이 진짜
네, 그게 레오 형이 이거 저희 하기 전부터 약간 또 저희 또 영상들 찾아보고 막 약간 그 감성에 빠져 있었나 봐요.
최우선이니까.
그러다가 딱 저한테 전화 와서 되게 반갑게 받았는데 팬분들한테 이제 공연 전에 또 음원도 나오고 공연 전에 오랜만에 한 말씀 해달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예, 완전 올라와서 거의 제가 방금 전화로 들을 때는 저희 저주인형 1위 할 때보다 진짜 그때보다 더 진짜 그때보다 더 <gasps> 막 진짜 꺼이꺼이 막 우는 거예요.
올라온 거야? <laughs> 더 울었어?
그래서 이제 뭐 맥락은 그렇습니다.
아, 진짜?
본인이 어쨌든 되게 더 욕심이 있고 본인이 더 뭔가 이렇게 이루고 싶고 뭔가 이렇게 같이 하고 싶은 뭔가 그러한 목표점이 있는데 또 본인 욕심만큼 뭔가 이렇게 또 잘 안 따라주는 것 같아서 본인도 그렇고 본인 컨디션도 그렇고 상황적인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게 뭐 그냥 이제 공연 직전 되니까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드니까 좀 이제 아 너무 속상하고 아쉽다 이러한 마음이 큰 것 같고 어쨌든 사실 근데 레오 형의 얘기나 이런 거는 뭐 저희가 또 공연 때 같이 레오 형이 직접 이렇게 전달하고 얘기를 나누는 게 맞는 것 같아서
아, 나 근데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공연할 때. 약간 아, 이게 근데 진짜로 아, 진짜 너무 고마워서 진짜 고마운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.
그럴 수도.
난 솔직히 혁이한테도 그렇고 고맙다는 말을 진짜
형 그랬다면서요. 얼마 전에 나 자고 있는데 그냥 나 자고 있는데 누워 있는데 그거 보고 혼자 울컥해서 울었다면서요.
아, 나 울었어 진짜. 진짜 저 혁이 이제 전 침대에서 자고 혁이는 이제 저거 매트 깔고 이렇게 자는데, 그러니까 혁이가 이제 자고 있는데 이제 우리 연습 또 늦게 끝나가지고 혁이가 자고 있는데 되게 보고 있는데 그냥 너무 고마운 거야. 그래가지고 눈물이 진짜 너무 나더라고. 그래서 다음 날에 눈 퉁퉁 부었어.
약간 메인 보컬 형들의 약간 요즘 공통사항인가? 약간 조금 연로해지시더니 약간 눈물이 좀 많아지신 느낌.
아, 그런가 진짜?
레오 형이랑 짧게나마 거의 울기 직전에 거의까지만 듣고 사실 끊긴 했지만 <laughs> 예, 제가 봤을 때 공연 때 본인이 울더라도 직접 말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.
아, 근데 그 와중에 택운이 형 귀여워.
왜요?
나 우는 건 나갔어?
때론 슬픔이 우릴 덮쳐도 잊지 말아줘. We gon' be alright. 발이 지는 이 창가 속에서 날 다시 찾아줘. We gon' be alright. We gon' be alright. We gon' be alright.